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일몰제란 2020년 7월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일몰제로 2000년 7월 이전 공원 용지로 지정된 땅 중 지자체의 재정 문제로 인해 사업을 집행하지 않은 용지는 민간에 돌려줘야 하는 제도이다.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일몰제에 대한 지방자치단체는 공원 지키기에 나서고 있다. 지방자치단체의 입장은 이미 인근 주민들이 용지를 사실상 공원으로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2020년 7월 이후 갑자기 땅 주인이 소유권을 내세우며 울타리를 치면 큰 혼란이 발생할 수 있어 우려의 목소리가 크다. 이러한 문제를 막자는 차원에서 도입된 제도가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이다. 집행 못한 공원 조성 사업에 건설사의 재원을 끌어들여 공원을 조성하자는 것이다. 건설사는 특례 사업을 통해 공원에 둘러싸인 숲세권, 아파트를 제공할 수 있는 이점이 있다. 건설사로서는 택지가 줄어들어 아파트를 지을 땅이 부족한 상황에서 공원 용지 활용은 새로운 기회이다. 그렇기에 장기 미집행 시설에 대한 건설업계의 관심은 높다. 2014년 택지개발촉진법이 폐지된 이후 신도시와 택지지구 공급이 사실상 중단되면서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으로 눈길을 돌렸다가 이마저도 정부 규제로 사업성이 감소하고 있던 와중에 장기 미집행 시설들은 건설업계의 새 사업 활로가 되어줄 것이다. 주식회사 제호바컨설턴트 블로그와 이웃이 되면 더 많은 건설업계 뉴스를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웃 추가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